아빠를 부르시는 주님, 티기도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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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뱃속에서 어디냐? 아버지에서는 주님이랑 짝꿍 지기 주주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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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주주 주주 주님 주님 그 티가 주주 하늘 주주. 그 다음에 이제 또 책 들고 있잖아. 책.
맞아. 책 들고 이렇게 가시지? 이렇게 와서 또 말씀하셔.
지도 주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주주 주주 주주시 태겨 주구수다 주주 주시 집에 독일 주행하 주고 주경세 주시 지게 주주 주주 주시 주님에서는 닮으시되 주님 주님에서는 하나님에서 지도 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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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 진자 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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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대 거주 주주시 지게 지기 시대 그 주가터 주가터 시시시 티기 시기 그 시비들 그 주그
길어?
그다시 아주시 아다시 시시시시시는 하리것이 지고 주크드크드크 조기야 두글 아류야 출시비 거주시 되게 시브레 저그시로 하두시 하루워신에서는 주님에서는 하느님 뱃속에서 태어난 지금 전한 죽어 태어나는 하느님의 십자가 주님은 박혔다. 주님 하늘에서 하늘에서는 티그중에 기도하시다. 기도하시다.
기도합시다.
주도 주주시시시 태교가 주시다 주시가 주시시 하주시 주주주시 비구주시 주구시 대그 주가 주시시 주가 주시시 주가 주시 주가 주시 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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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백이 되셔 태유시
하나님이
하느님의 어린 양 아버지의 나라가 오신 주님 치를 흐르셔버린 것은 기주가 기축한 기축한 그 진우시녀 주님 하리고 주시시시.
이렇게 길지?
일어나세요. <laughs> 스파게티 아니죠.
그만. 영성체, 영성체.
기도시도 영성체는 몸 할 시간인가 봐. <laughs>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의 몸. 네. 여기는 컵을.
끝.
아니 이제 동영상.